나 애교가 뭔지 몰라요. 에? 보. 예. 뿅. 저는 백치미. 또라이 그 자체. 응? 르, 미, 파, 음. 헤. 너, 아? 많이 먹지 않습니다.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? 저는 액면가로 삽니다. 귀여우니까. 오금니까지 다 씹어줄 거야. 놀라셨죠? 멍청 매력이라고는 안 들어봤습니다. 왜 이래요? 아마추어니까 그치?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 재밌다. 나? 부끄러움은 나의 몫인가. 아프리카 친구들 바위, 유튜브 친구들 바위, 아바 유바, 유바 아바, 바위. 음.